나의 음성을 들어라. 예수께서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셔서 그의 장모가 열병으로 앓아누운 것을 보셨다. 예수께서 그 여자의 손에 손을 대시니 열병이 떠나가고, 그 여자는 일어나서 예수께 시중을 들었다. 날이 저물었을 때에 마을 사람들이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예수께로 데리고 왔다. 예수께서는 말씀으로 귀신을 쫓아내시고, 또 병자를 모두 고쳐주셨다. 이리하여 예언자 이사야를 시켜서 하신 말씀이 이루어졌다. 그는 몸소 우리의 병약함을 떠맡으시고, 우리의 질병을 짊어지셨다. 마태복음 팔 장 십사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시간을 내어 기도하라. 나와 단 둘이 있는 시간을 더 많이 가져라. 오직 그리하면 너희가 번영할 것이다. 나의 영의 음성을 듣는 것이 세상의 모든 소음을 듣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을 깨달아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만족하라. 아니, 그보다 환희로 너의 심령을 가득 채우라. 때때로 나의 음성 듣는 것도 구하지 말고, 침묵 속에서 너의 영이 나의 영과 교제하기를 구하라. 두려워하지 마라. 모든 것이 잘 될 것이다. 내가 한 말들을 마음에 새겨 늘 묵상하고, 내가 행한 일들을 곰곰이 생각하라. 내가 그 여인의 손을 만지자 열병이 떠나갔던 것을 기억하라. 많은 말이 아니라 순간의 접촉으로 열병이 떠나갔다. 그 여인이 건강해졌고, 앓아누웠던 병석에서 일어나 나의 제자들을 섬길 수 있었다. 나의 손길에는 강력한 치유의 능력이 있다. 그 손길을 느껴라. 나의 임재를 의식하라. 그리하면 일과 염려와 두려움의 열병이 눈 녹듯이 사라지고, 건강과 기쁨과 평화가 그 자리를 차지할 것이다.